정말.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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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다시, 다시. 뿅. 오케이. 자, 쉴드. 됐어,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야, 뭔가 아이템 얻었다. 뭐야, 이거 바꿔야 돼? 바꾸면은 근딜이 세지는구나. 좋았어. 여름 엠블럼. 오, 좋아요. 안돼, 난 법사란 말이야. 어? 잠깐만, 이거 뭐지? 겨울의 이빨. 겨울기사가 휘두른 큰 창. 이건 놀랍게도 빛이 나고 마법이 깃들어 있습니다. 어? 아, 이거 마법사 그건가봐. 우와, 좋았어. 오케이, 마법창 얻었고요. 나 이런 거 언제 얻었지? 아, 이게 양손무기구나. 제가 양손무기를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만 지금 법사라서 원거리가 좀 많이 필요해요. 아, 그래서 아주 좋아. 오? 좋아. 아, 근데 이런 아이템이 있었어? 슬라임은 디펜스 증가. 디펜스는 아직 그다지 필요가 없어요. 나 언제 이런 거 얻었지? 일단 캐스팅 속도 증가랑 이런 건데, 물론 있으면 좋긴 좋더라고요. 아까 겨우 잡았던 것도 캐스팅 속도가 좀 높아져가지고 잡은 건데. 좋아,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끼고 가자. 자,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가가지고 이거를 겨울로 바꿔주고, 겨울이 아니었나? 봄. 맞아, 봄으로 바꿔주면 저희가 열리면서 갈 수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일로 지나갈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지나가는 게 아니었네요. 아, 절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let's go. 오, 좋았어. 오케이, 이거 열어주고. 와, 이거 열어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자, 겨울로 바꿔주면 이게 사라지고 일로 갈 수가 있겠지? 야야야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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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좋아. 가을로 바꿔. 차라리 가을이나. 우와! 그래, 차라리 맵이 이렇게 넓으면은 그나마 할만하단 말이야. 오케이, 활도 좀 써주면서. 네, 지금까지 활을 안 썼네. 피해주면서. 오케이, 파리 공격. 활.
뿅, 뿅. 그렇지. 한 대씩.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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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그렇지. 됐다. 그래서 피해주면서. 아, 잠깐만. 차지 캐스팅은 안 돼. 미안합니다. 야, 야, 가을, 가을, 가을아. 안 돼. 가을아. 야, <laughs> 야, 태풍이 날 쫓아와요. 아, 저 토네이도 너무 사기야, 저거. 피해, 피해. 일단 피해, 일단 피해. 빵. 어우씨. 쉴드. 그렇지. 와, 진짜 이거. 야, 깰 수 있냐? 이거 놔봐, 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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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나 미치겠네, 정말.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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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아우, 야, 이건. 얘들아, 미안하구나. 슬라임. 좋아, 슬라임 친구가 있어야 돼. 아, 제발 회오리 좀. 아, 회오리야. 저리 가세요, 좀. 와, 이거. 제정신이냐, 이거? 어어어어. 때려. 그렇지. 제발, 버티기만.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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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야야야야, 와! 야! 와, 스트레스 받아. 왜 여기서 시작이야, 또! 때려. 오케이. 좋아. 때리고. 공격. 쉴드. 아, 충전해야 돼, 충전. 뿅! 됐어. 오케이. 때리면서. 오케이. 일단 법사부터 잡아야 된다는 걸 우린 깨달았죠? 좋아. 법사부터 제거하고. 올라가서 파리. 법사, 법사! 법사 때려! 오케이. 법사 때리고. 조심, 조심. 아, 야, 진짜 저. 와, 얘 속도 왜 이렇게 빨라? 슬라임. 마법, 마법. 때리고. 때려, 휘둘러, 그냥. 좋아, 잡았어. 쉴드. 좋아. 기다리면서 캐스팅. 좋아. 오케이, 일단 파리. 잡어. 잡어. 때려. 야, 가을 법사, 가을 법사. 됐어, 됐어. 피하고. 먹고. 쉴드. 됐어. 야, 때려! 때려! 싸워, 그냥. 바짝 떠, 야. <laughs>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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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일단 피하고. 오케이, 일단 파리 공격. 막어, 막어. 와, 진짜. 이 회오리는 어떻게 팔 방도가 없어. 와, 됐다. 후, 네가 배운 게 있길 바래. 아, 내가 뭘 배웠어야 됐을까? 내가 뭘 배웠어야 됐지?
좋아. 일단 내려가 보자. 아, 여기 있다. 아, 이 상자 내가 먹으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우와, 이거 뭐야? 잠깐만, 엄청난 아이템 얻었는데요? 디펜스 10. 디펜스 15. 이거는 공격력이랑 마법 공격력을 올려준 아이템이네. 이거 장착합시다. 아, 체력 회복해주는 스킬만 있으면 딱 좋은데. 자, 일단 피하고. 와, 이건 또 뭐지? 아, 이렇게 해가지고 저 상자를 먹으려면 퍼즐을 풀어라 라는 거네. 이걸 밀라는 거겠죠? <laughs> 나 미치겠네 정말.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 놓고 키보드로 해야 돼. 이거 밀어서 올려. 그 다음에 이걸 최대한 내리고 옆으로 한 칸 밀고 이러면 딱 맞죠? 그 다음에 이거는 야, 이거 방향을 좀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저쪽 끝에 있는 걸 가지고 와야 되나? 아니야, 그럴 필요는 없어. 일단 한 칸 밀고 우리끼리 잘 해결할 수 있을 거야. 안 되는구나. 이게 일로 오고, 아, 이게 옆으로 가는 게 아니구나. 보니까 옆으로 가는 건 아니고 위쪽으로 쭉 올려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올려서 옆으로 밀고, 여기서 올리고 이것도 올려야 돼. 그렇죠. 이런 퍼즐엔 자신 있죠. 여기서 이거 옆으로 민 다음에 한 칸 더 올려. 그렇지. 그리고 아, 이걸 내려가게 해줘야 되나? 내려가게 해줘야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를 저 끝에다 놓으면 되는 거야.
자, 쭉 내려서 쭉 밀고 여기서 쭉 올려줘. 자, 이러면 끝났죠? 자, 이러면 모든 길이 이어졌습니다. 아주 간단한 퍼즐이었어요. 그래서 툭 치면 이렇게. 아, 간단합니다. So easy한 퍼즐이었다. 자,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요? 뿅! 오! 와, 이것도 뭔가 꽃을 얻었는데? 이 웨폰 스타일을 바꾸자. 이거를 이걸로 장착하고 꽃 채찍. <laughs> 아, 이거 한 손이었네. 이게 한 손 꽃이었네. 이게 한 손 스태프 같은 거니까 일단 마법적으로는 이게 좋은 것 같아. 자, 꽃으로 갑시다. 좋아, 좋아. 자, 여기는 그냥 가볍게 패스하고. 자, 이제 여기로 건너가야겠죠? 안녕하세요. 아, 대표적인 인물이네. 얘가 봄이, 그 다음에 얘가 여름이, 그리고 얘가 가을이, 얘가 겨울이. 야, 이렇게 이미지가 다 있죠. 근데 열쇠가 없네? 열쇠를 어디서 얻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긴 아까 아이템 먹었던 곳이고. 일단 저희가 좌측에는 아마 안 가봤을 거거든요? 이쪽 한번 쭉 가보자. 그래, 여기 안 가봤지? 어, 아닌데? <laughs> 난리 났다. 와, 미로에 갇혔다. 아직 갈 수 없는 곳인가? 여기가 왜 막혀있지? 어디 보자. 일단 다른 패턴으로 바꾸게 되면 여기는 바꿔야 되긴 하겠다.
와, 이거 여기서 풀로 바꾸면 못 가고 가을로 바꿨을 때 지나갈 수 있으니까 지나가서 패스하고 가면은 이걸 겨울로 바꿀 수 있는 장소인데, 아, 오케이, 잡고. 오, 피해복 좋아. 와, 장비 이거 막 얻는 거 봐. 아이템이 쫙쫙 나오는데요? <laughs> 야, 나에게 길을 알려줘. 난 어디로 가야 하오? 일단 이렇게 만드는 건 맞거든요? 이렇게 만들고 내가 어떻게 가야 되는데, 일단 절로 위로 올라가려면은, 어? 아, 내가 여기 안 가봤지? 아, 아닌데? 가봤는데? 자, 일단 겨울로 바꾸고 올라가 보자. 여기서 이거를 풀어가지고 가긴 갔었는데, 잠깐만. 설마 저 나무가 내가 올라갈 수 있는 그거라고 한다면 이거를 원상복구 시켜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치면, 아, 이게 안 바뀌네. 저 풀 위로 올라가는 건 아닌가 봐요. 갈 수 있는 길이 있나 여기서 한번 찾아보자. 아, 여기 있네. 요 아래쪽에. 아, 그러면 여기에 또 퍼즐을 맞춰줘야겠죠? 아, 자꾸 일이 생겨. 내려. 왜 이렇게 날 고통스럽게 하는가? 이렇게 해주고, 여기서 밀어서 <clears throat> 일단 이번에는 위쪽으로 올라가면 안 되겠죠. 올라가면 안 되니까 옆으로 옮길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옆으로 밀어서 한 칸 올리고, 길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아, 아까랑 똑같이 비슷하게 만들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고 미는 건데. <laughs> 자, 자리를 바꿉시다. 이거랑 요 낄따란 거랑 자리를 바꾸자. 아유, 나 미치겠네 정말. 자, 이거를 올리고 됐어. 따따따라따따 따따라따따. 아주 쉬운 퍼즐, 간단한 퍼즐, 야호! 자, 이렇게 하면 갈 수가 있겠죠. 아, 이게 귀찮은 게 좀 있네. 자, 일단은 보자. 2단 무기가 이게 어택이 올라가는 거였구나. 아니, 근데 어택이랑 마법 공격력이 증가하니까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이걸로 가자. 그래야 재밌잖아요. 아주 극혐 재미, 진짜. 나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재미라니! 열쇠가 여기 있다. 우와, 뭔가 선글라스 스키 고글을 얻었는데? 그러면은 우리 또 멋을 살려야 되니까, 자, 여기 스킨에다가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좋아요. 마치 슬라임이 자체가 눈이 된 것 같은데? 일단 내려가서, 우리 아까 겨울이가 있던 곳이 어디였죠? 이 풀떼기 타고 올라갔나? 아닌데. 자, 일단은 마을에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갔다가 충전 좀 해주고 다시 올라와서 올라간 다음에 이쪽 위였죠? 위로 가서 건너가서, 그렇지, 여기다. 자, 일단 이건데 이거에 해주는 거에 따라서 뭐가 달라지나? 가보자. 아, 그건 아니네. 후레치 오브도 없어. 오, 좋아. 너의 능력을 보여줘! 와우! 잘했네. 그래, 잘했어, 잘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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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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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이거 봐라. 아주 그냥 일을 치렀구만. 와, 미로다. 야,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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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죠? 바람 에바죠? 아, 반대 바람 에바죠? 아, 좋았어. 아, 맙소사, 말도 안 돼. 야, 여기서 몬스터까지 나온다고? 자, 일단 쉴드. 오케이.
와, 진짜 이건 너무 에바다. 좋아, 공격. 오, 바람이 없네, 근데 지금은? 법사부터 때리고. 에어, 그렇지. 법사를 제거했고, 풀떼기 법사. 오케이. 야, 이 범위 공격이 너무 좋긴 하다. 오케이, 됐어. 와, 씨. 와. 야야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쉴드. 잠깐만, 이 쉴드가 소용이 없잖아. 와, 진짜. 어우, 갈수록 태산이로구나. <laughs> 제발 나에게 이런 시간을 주지 마세요. 왜 저한테 왜 이러시는 거예요? 됐어. 아, 여기 또 얼음이야. 아, 바람, 왜 뭐야. 잠깐만, 일단은 쉴드를 한번 딱 치고 마나 캐스팅을 딱 준비를 하고. 좋아. 그 다음에 오케이, 이거 공격 구슬 준비하고 가자. 어어어어. 야야, 마나 쉴드 사라졌다. 마나 쉴드. 야. 아, 됐다. 와. 아, 근데 피가 없어. 아니, 보스전 하기 전에는 피회복할 수 있는 기회라도 좀 주든가. 너무 한 거 아닙니까? 자, 여기인 거 같죠, 아무래도. 일단 내려갈 수 있는 쇼컷을 발견했습니다. 아, 여기구나. 우리가 직진으로 올 수 있는데. 그래요. 이런 게 있어야지. 자, 그러면 마을 한번 갔다 옵시다. 레벨업도 했고, 레벨업 한 거는 일단 슬라임 찍어주고요. 슬라임 찍어주고, 그 다음 우리 마나 스킬 찍었던 거는 기존에 찍던 게 있었을 텐데. 소환마법 당시 오케이, 마나 줄여주는 거 됐어. 자, 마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가자. 자, 그래서 직진해서 쭉 올라가면 되겠죠? 자, 마나도 채웠고 든든하게 이제 재료도 딱 됐으니까 쭉 갑시다.
좋아, 좋아. 너네 따위 두렵지 않지. 자, 과연 보스는? 오, 분위기 봐라. 자, 일단 마나 캐스팅 준비하고. 6개. 쉴드. 자, 일단 다 사라져봐. 슬라임. 구름이도 기 모아서 뿅. 됐어, 됐어. 쉴드 해놓고 이렇게 캐스팅하고 가자. 저 뭐하냐? 와, 너를 죽이고 천천히 일을 마무리 짓겠대. 마스터 아이비한 재수없는 더 최악이 돼가고 있죠. 와, 지금까지의 전투에 다를 거래. 오우! 아니, 왜 내 잘못이야? 그게 니 때문이잖아. 후후. 좋아. 와, 눈 뒤집어진 거 보세요. 와. 오! 오, 안 돼! 우와! 윈터! 와, 장난 아닌데? 오케이. 일단 패턴 파악. 쉴드 한번 하고요. 그렇게 어려운 패턴은 아닌 것 같은데. 좋아, 아직까지 눈덩이밖에 안 던지고 있죠. 이 패턴은 뭐 아주 간단합니다. 우와! 오, 방금 패턴을 깜짝 놀랐어. 오케이, 일단 공격. 오케이, 일단 패턴 피하고요. 쉴드. 오, 바람이 부는데? 우와! 야야야, 에바죠? 야, 에바죠? Do you wanna be the snowman? 아, help me! 아, 나는, 눈사람이 너무 싫어. 됐어. 우와, 깜짝 놀랐네, 진짜. 이번에 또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어떻게 피하라고.
쉴드? 지금이야. 때려! 때려! 얘들아, 때려! 좋아, 좋아. 따! 오케이, 됐어. 자, 피하고. 야, 패턴 이거 너 왜 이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오케이. 또 난리 났죠? 또 난리 났어. 피하고. 오케이. 좋아, 공격! 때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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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서 마나 캐스팅 한번 해주고. 쉴드. 오케이, 올라가고. 피해야 돼, 피해야 돼. 그렇지. 자, 그래서 나방 준비하고요. 와! 와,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 오케이. 야, 진짜 방금 패턴 너무 에바였는데? 야, <laughs> 나 미치겠네, 이거. 쉴드. 아, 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아, 제발 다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잡았다! 좀만 더! 잡았다!
더러운 인간. 네가 이겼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결코 이 사원에서 네 승리를 찾아볼 수는 없을 것이다.
오! 와, 길동무로 내려간대. 와, 얼었어. 안 돼. 나니바. 나니바 도와줘! 그렇지. 와! 오, 정신 차렸나봐. 겨울이 죽는다고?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어? 아까까지는 <laughs> 죽이려고 들더만. 나니바가 이제 보물 만들 수 있게 되는데, 겨울은 이제 죽죠. 아, 겨울이 장로였나봐. 이제 장로로서의 사명을 다하고 소멸하게 되었죠. 잘됐다, 이 자식아. 어? 어허, 건틀레 이 자식 봐라, 이거. 요놈의 아티팩트들은 다 이제 눈이라든가 말을 할 수가 있어. 와, 이 네 가지 없는 거 봐라, 이거. <laughs> 나뭇잎 공격!
<laughs> 파괴가 거의 불가능하대. 제안? 그래, 해봐요. 해봐, 해봐. 헛소리 하는 거요. 네가 내 종이 돼야지. 내가 네 종이 돼야 되겠냐? 웃기고 자빠졌네. 감사. 자, 아티팩트를 얻었죠. 자, 가져갈 거야. 이거 내가 껴봤자 필요 없어. 자, 이제 아빠한테 돌아갑시다. 이런 빌어먹을 자식 다 마을에 집어 쳐 넣어야 돼. 뭐 순간이동이 안 되는데? 와, 체력 1 남은 거 보세요. 와. 오, 야, 죽을 뻔. 야, 이거. <laughs> 오호! 그리고 아티팩트들의 특징은 다 네 가지가 없네요. 인정합니다. 다 네 가지가 없네요. 근데 가방 녀석은 약간 동료라는 느낌이 들긴 해. 지금까지 저와 거의 생사를 같이 하지 않았습니까? 윈터는 죽었어. 오, 나님한테서 뭔가 다른 게 느껴진대요. 마치 따단 봄. 야, 좋아요. 봄의 요정이 됐네요. 이름이 봄이 됐네요. 드디어 봄, 가을이 나왔습니다. 봄, 가을. 겨울만 없네. 봄, 여름, 가을. 아, 이러고 작별 인사야? 아, 막상 헤어질라니까 좀 아쉬운데? 가방 빼곤 다 중2병이에요. <laughs> 나같이 매력 넘치고 친절하고 재밌는 남자를 누가 그리워하지 않겠어? <laughs>